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사사기 7에서 9장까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제 주일이었는데 주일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동그라미교회 여러분들 많이 기도해 주신 덕분에 교회가 아름답게 잘 세워져 가고 있습니다. 첫째 주, 둘째 주에는 뭔가 저도 좀 생소하고 어색한 부분들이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어제는 뭐랄까 이렇게 좀 서로가 관계적으로도 조금 익숙해지면서 뭔가 좀 포근한 그런 느낌 같은 느낌들이 좀 들면서 조금 더 자연스럽게 또 따뜻하게 또 친밀함을 느끼면서 예배 드릴 수 있었습니다. 네, 이제 슬슬 동그라미 교회가 자리를 잡혀가고 있고, 그리고 이번 주 금요일부터 금요 기도회가 시작됩니다. 너무 이제 멀리 다니시는 분들은 강서구나 뭐 김포 뭐 이런 데 사시는 분들은 멀리 가지 마시고 금요일은 저희 한대로 오세요. 아주 깊게 기도의 문이 열릴 수 있도록 인도해 드릴 테니까, 아마 주일은 여러분 다니신 대로 해서 드려도 되고, 아무튼 잠깐 홍보였습니다. 네, 오늘은 기드온 이야기를 살펴볼 텐데요. 전 사실 개인적으로 이전부터 기드온을 되게 싫어했습니다. 사울보다 더 싫어합니다, 저는. 왜냐하면 이제 기드온이 전형적인 그 영적 기회주의자와 같은 유형이거든요. 저는 좀 이런 사람이 좀 안 됐으면 좋겠다, 뭐 이런 기도를 늘 하면서, 참 목회를 하면서도 진짜 좀 순수하고 또 아무튼 정말 마지막에 하나님 나라 가서 박수 받고 그러고 싶지. 아무튼 좀 끝까지 좀 아름다운 모습으로 목회하고 싶다, 이제 그런 마음이 있는데, 기드온의 모습을 보면은 참 그 기회주의자의 전형적인 지도자의 모습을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좀 불편할 수도 있는데 기드온의 이야기를 들으면, 왜냐하면 우리가 주일학교 때 막 기드온 되게 멋있는 사람으로 좀 알고 있는 사람들도 가끔 있어서 좀 불편할 수도 있는데, 자, 한번 보십시오. 이제 7장부터 이제 기드온이 이제 미디안을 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통 뭐 너무 잘 알고 있는 그 사람을 줄이는 이야기, 뭐 기드온이 이제 사람을 모으기 시작하니까 뭐 사람들이 되게 많이 오죠. 막 10,000명 정도 처음에 왔습니까? 3절, 7장 3절 보면은 제일 뒤에 보면은 돌아간 백성이 22,000, 남은 자가 10,000명이라고 하니까 이제 32,000 정도 되죠. 뭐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왔죠. 이 정도면 한번 한판 붙어볼 만 하겠다, 미디안이랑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하나님 너무 많다. 아직도 많다. 4절 보면 아직도 많다. 그러면서 계속 이제 돌려보내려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리고 이제 나중에 6절 보면은 손으로 움켜 입에 대고 하는 자의 수는 막 이렇게 이제 물을 먹는 거예요. <laughs> 그 사람의 숫자가 300이고 나머지는 다 이제 다른 방식으로 먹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숫자만 남기고 나머지 다 집에 돌려보내라고 합니다. <laughs> 작은 수, 작은 수. 왜 하필이면 300일까? 이 300은 영화 300에 나오는 그 엄청난 용사일까? 그래서 막 기드온의 용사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용사 같은 소리 하고 있죠. 용사 아닙니다. 그냥 숫자일 뿐이에요. 다 평범한 사람들이고, 중요한 건 뭐냐면 그들이 용사인 게 아니고 숫자, 작은 숫자가 중요한 거예요. 왜 하나님은 이 작은 숫자를 집착하실까요? 그 3만 명이나 되는 사람을 다 돌려보내고 300명만 남길까요? 하나님의 능력임을 부인할 수 없는 증거를 보여주시고자 하는 겁니다. 이 전쟁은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하는 것이다. 그 누구도 여기에 이 승리에 일조할 수 없다라는 걸 확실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숫자로 요구하는 것이죠. 그리고 다 돌아가고 나니까 이제 또 두려워합니다. 10절 보면 하나님께서 내가 내려가기를 두려워하거든. 이런. 앞에 지난주에도 토요일날 기드온이 막 하나님께 얼마나 막 요구했습니까? 뭐 아침에 일어나면 양털이 적게 해주십시오. 근데 여기 다음날 일어나면 양털 빼고 다른 데를 적게 해주십시오. 이 인간은 의심도 많고 겁도 많고 아무튼 별 쓸모가 없는 인간이에요. 근데 이제 또 하나님께 300명 남기고 남기고 돌려보내니까 또 두려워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적의 입을 통해서 뭐 10절 이하에 이제 13절까지 13절 보면은 어떤 사람이 그의 친구의 꿈을 말하여 이르되 보라 내가 뭐 한 꿈을 꿨는데 뭐 다 무너뜨리더라. 이제 그런 꿈 얘기를 통해서 기드온이 듣게 하심을 통해서 확신을 기드온이 가지게 됩니다. 이 극적인 방법을 사용하는 거죠. 막 기드온이 하도 못 믿으니까 가끔 그럴 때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 믿음 없는 뭐 저 같은 믿음 없는 인간들에게 그래도 하나님께서 이 믿음 없는 없지만은 이 인간을 쓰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극적인 방법을 좀 쓸 때가 있습니다. 그 뭐 아군의 입을 통해서 하면은 뭐 주변에 친구들이 막 아, 넌 잘할 수 있어 막 박수 치고 그러면은 뭐 누구나 할 수 있죠. 그 확신이 안 들어요. 근데 나의 대적의 입을 통해서 너는 저 승리할 것이라는 그런 얘기를 들으면은 이제 확신이 좀 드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기드온이 이제 전쟁을 그 유명한 나팔과 횃불만으로 전쟁을 일으켜서 승리하는 그 유명한 장면이 나옵니다. 300명을 가지고 나팔과 횃불만으로 기습작전을 벌여서 승리하는 기드온의 전투 이야기가 나와요. 그런데 여기서 확신을 가지기 시작한 이후부터 기드온의 본성이 드러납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세요. 17절 보시면 그들에게 이르되 군사들에게 너희는 나만 보고 내가 하는 대로 하되 내가 그 진영 근처에 이르러서 내가 하는 대로 너희도 그리하여 나와 나를 따른 1인칭이 얼마나 나옵니까? <laughs> 이건 뭐 자기 전쟁이 지가 다 한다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18절 제일 뒤를 보면은 나팔을 불면 너희들이 뭐라고 외치냐면은 여호와를 위하라. 이걸로 끝났으면 얼마나 좋아요. 기드온을 위하라. 자기는 뭐하러 위해.
하나님과 자기를 동급으로 지금 올려가지고 이 전쟁을 마치 하나님 내세워서 자기가 전리품을 취하는, 승리의 전리품을 취하는, 명예를 취하는 그런 모습을 기드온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얼마 전까지 막 겁나가지고 하나님 살려주세요 이러던 양반이 확신을 가지니까 이제 그런 본성이 드러나는 겁니다. 또 계속 드러나는 모습 볼까요? 8장 넘어오면 이제 에브라임 사람들, 에브라임 여러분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에브라임 므낫세 이 사람들은 거의 장자 지파이기 때문에 북쪽 지파들 중에서는 가장 강대한 지파입니다. 그래서 이 전쟁에 왜 우리를 안 불렀냐? 죽을래. 뭐 이러면서 이제 에브라임 사람들이 시비를 겁니다. 그래서 8장 1절에 이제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내가 미디안으로 싸울래 왜 우리를 부르지 않았냐? 우리를 이같이 대접하면 어찌미냐? 불러도 안 올 거면서 이기고 나니까 전리품을 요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8장 3절 제일 뒤에 기드온이 이 말을 하며 그때 그들의 노여움이 풀리니라. 그러면서 지혜롭게 아유 왜 그러세요? 그러면서 이제 잘 푸는 게 8장 1절부터 3절까지입니다. 동족끼리 싸울 필요 없죠. 여기까지는 지혜롭게 보이는데 4절부터 해서 보면은 요단강을 건널 때 숙곳 사람들에게, 동족이에요. 이스라엘 동족이에요. 나를 따른 백성이 피곤하니 떡덩이를 좀 주라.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떡을 안 줘요. 왜냐하면 도와줬다가 미디안 사람들에게 간 전쟁을 벌였던 기드온이 지면은 미디안 사람들이 이 사람들을, 왜냐 가까이 살았거든. 숙곳 사람들이 공격할 것이기 때문에, 보복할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보복의 제일 첫 번째 위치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도와줄 수 없다. 이 사람들도 믿음이 없어요. 뭔가 문제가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 너무 잔인하게 이들을 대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9절을 보면은 9절 보면 제일 뒤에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에 이 망대를 헐리라. 복수를 하겠다. 개인적인 복수를 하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실제 승리하고 돌아올 때 복수를 합니다. 동족끼리. 그죠? 그러니까 강한데 어떻게 해요? 강한데 약하고 약한데 강한. 전형적인 기회주의자. 자기의 힘과 능력으로 승리한 게 아니라 얼마 전까지 겁쟁이였는데 하나님께서 복을 주심을 통해서 뭔가를 가지게 되었는데 그걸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않고 자기가 잘난 것처럼, 예? 전형적인 기회주의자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건 비겁한 사람. 그리고 이제 18절 보면 이제 세바와 살문나, 이제 미디안 그 장수들의 이름이에요. 너희가 다볼에서 죽인 자들 어떠한 사람들이냐 하니 뭐 이런 대화가 나옵니다. 기드온과의 대화. 그들이 너와 같아서, 기드온과 같아서 하나같이 왕자들의 모습과 같아, 뭐 이런 맥락의 이야기인데, 이 이야기가 뭐냐 하면은 기드온의 가족들의 모습은 마치 왕 같은 모습으로 보여졌다는 겁니다. 세바와 살문나에 의하면 이미 약간 왕행세를 하면서 살았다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왕 모티프가 드디어 나오기 시작하는데, 사사기 여기 하면서 사무엘상으로 넘어가요. 그리고 26절 보십시오. 26절을 보시면 26절을 보시면 기드온이 요청한 금 귀고리의 무게가 금 1700세겔, 오늘날로 하면 대충 한 10억 됩니다. 실질적인 이득을 취하고 전쟁이 끝나고 난 이후에 뭐 금은보화 전리품 자기한테 몰아달라 그래가지고 그 외에 또 초승달 장식들과 패물과 미디안 왕들이 입었던 자색 의복. 자색 의복 어떤 것인지 아시죠? 왕이 입는 옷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뭐 초승달 장식, 이거 전부 다 왕들의 패션이에요. 이런 것들을 입으면서 무슨 행세를 하냐? 왕처럼 행세를 하는 거예요, 기드온이. 응? 그러니까 이게 기드온을 보면은 전형적인, 근데 이게 이스라엘 왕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하나님밖에 없는데 지금 왕 행세를 하고 있는 거예요. 벌써 이미 왕이 돼버렸어, 비겁한 사람이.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결론적으로 우리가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정말 우리의 모습이 너무 많이 보여요. 저의 연약한 모습도 많이 보이고, 좀 우리가 그렇잖아요. 잘못되면 하나님 원망하고, 그죠? 뭐 누가 말했듯이 잘 되면 <laughs> 누구 탓, 잘못되면 누구 탓, 그죠? 잘 되면 지 탓이고 잘못되면 조상 탓이고, 잘 안 되면은 지가 잘못해놓고 하나님 원망하고, 잘 되면은 내가 잘한 거예요. 지가 영광 다 취하고, 그죠? 복을 주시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면 복 달라 해서 이렇게 못 삽니다. 하나님 좀 살려주십시오. 복을 주니까 어때요? 그 복을 자기가 혼자 누리기 바빠요. 그리고 언제 그랬냐는 듯이 청개구리 시절 보지 못하고 약한 사람들 무시하고 짓밟고, 이런 모습들이 사실 참 서글프게도 우리들의 모습들에게도 얼핏 기드온의 모습에 우리의 모습들이 얼핏 보이는 것 같습니다. 좀 우리가 말씀을 좀 생각하면서 오늘 본문을 좀 보면서 좀 진지하게 우리 자신을 좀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마지막 핵심 구절은 8장 23절입니다. 8장 23절을 보시면 기드온이 그냥 한 말이에요. 그냥 멋있게 보이려고. 원래는 지금 왕행세를 하면 안 되는데 하고 있으니까 좀 멋쩍어서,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말한 거예요. 그냥 말. 자기가 이렇게 행동은 이렇게 안 하는데 23절 보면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중요한 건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리라. 기회주의자들의 특징은 뭐냐면 또 중요한 건 잘 알아요. <laughs> 지가 잘못하고 있는 거 알면서 교묘하게 하는 사람들이 기회주의자들이죠. 행동이 중요한데 우리가 이 모습들을 보면서 좀 반성할 거 있으면 좀 반성하고 좀 했으면 좋겠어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기드온의 모습에서 우리의 모습이 많이 보여서 참 기분이 별로 좋지 않지만 하나님, 오늘 이 시간 보여지는 말씀을 통해서 내 마음속에 깨닫게 하시는 성령의 음성이 있다면 무릎 꿇고 회개하고 고칠 수 있는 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무쪼록 우리가 순수하고 순전한 믿음과 순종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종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복을 주시면 그 복을 하나님의 영광으로 올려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무쪼록 하나님, 우리가 늘 내가 어느 곳에서 구원받았는지, 얼마나 정말 어두운 곳에서 스스로 구원할 수 없어서 죽음 가운데 놓여 있었던 존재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사랑하셔서 구원하셨는지, 그 구원받았던 자리를 늘 기억하며 겸손하게 주님 앞에서 살아가는, 말씀 앞에 살아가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